콰덤하츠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쉬면서 아까 Absent 실루엣, 실종된 실루엣에 대해서 좀 찾아봤는데 그게 기관 죽은 멤버들이 나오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 뭐야, Chain of Memories에서 죽였던 5명 나오더라고요. 라크시느도 생각해보니까 죽었었잖아. 그래서 실종된 실루엣이다 이런 거 같은데 나중에 잡겠습니다. 그거는 천천히. 스토리랑은 사실 무관한 거라서. 하이윈드 레벨 5 얻었다. 아, 재밌는 아들 게임 가자! 아우, 꿀잼 아들 게임. 벌써 레벨 5잖아. 이제는 자동 fire, auto fire 하는 기술을 알았으니까 훨씬 편하게 할 수 있어. Go. 와, 하이윈드 레벨 5 봐. 와, 저게 HP 5래. 이야. Bring it on. 야오. 개꿀잼. 그래도 one에 비하면 많이 발전한 거야? 나름 재밌어졌어. 확실히 one에 비교하면은 재밌어졌어. 그건 인정이야. one은 쌈노잼이었는데. 근데 one이 더 눈이 안 아프긴 했었지. 확실히 발전은 했지만 그래도 조금 별로다. 아니, 혹시나 편집 안 할 수도 있어요. 아, 여기 다음 챕터가 워낙에 짧으면은 그냥 억지로 꾸겨 넣을 수도 있어. 분량 보고 결정하는 문제입니다. Spare Helm, 스크류 프로펠러 이런 거 근데 그냥 그거지? 뭐야, 코디 록달용 재료지 다. 보니까 그냥 비행선은 알아서 주더만. 능력이 따로 붙어있거나 이런 건 아니겠죠? 그런 것도 있으려나? 좋은 파츠도? 와, 근데 진짜 재미없다. 이제 와서 말하지만 진짜 재미없다 이거는. 킹덤하츠의 약간 옥의 티다. 정말 잘 만든 게임인데 이거 하나만큼은 조졌네. 왜 만든 거야?
제작자의 욕심 아닐까 이거는? 어릴 때부터 약간 이런 로망이 있었던 거 아닐까? 내가 어떤 게임을 만들든 요런 게임 하나는 넣어야지. 근데 이런 게임 만들 기술이 없는 거야. RPG 게임만 잘 만드는 사람이었던 거야. 부스터. 어? 부스터? 부스터 끼면 빨라지나? 나중에 시간 날 때 천천히 한번 보자. 커스터마이징 하면 뭐가 달라지나? 워낙 복잡해서 보기 싫은데 잘 안 보게 되는데.
Piece of cake.
아우, 재미난 아들 게임 끝났네요. 아, 너무 재밌고. 하이윈드 레벨 4가 나왔군요. 이미 레벨 5가 있는데. 신기하군요. 이것도. 여기가 먼저였나봐 애초에. 방금 뭘 얻었는데? Auto counter? 저건 뭐지? 능력인가? Perk 같은 것도 있나? 나름? 나름 뭔가 열심히 만들긴 한 것 같아. 공략 순서는 반대였지만 사실 이쪽이 먼저였던 것 같습니다. 여기가 어디냐고요? 아틀란티카입니다. 갑시다. 에리얼. 킹어공주.
Oh, the night sky is so beautiful right after a storm.
안다다시. 안다다시. 응? 어? 진짜 인어공주 스토리대로 가나보다 여기는. 구해줬나봐.
What would I give to live where you are?
어? 어?
What would I pay to stay here beside you?
디즈니식 전개 나왔다.
What would I do to see you smiling at me? Where would we walk? Where would we run? If we could stay all day in the sun, just you and me, and I could be part of your world.
<laughs> 얼굴에 대고 노래 부르다가 도망가는 거 뭐야? 노래를 부르지 마세요. 도망갈 거면은. 왜 부른 거야?
그래서 남자도 노래 막 불러주면 딱인데.
A girl rescued me.
와, 안 부르네?
Her voice.
아, 노잼. 나를 구해준 건 달에 하면서 노래 불러줘야지. 그게 디즈니지. 아, 잘 모르네. 아틀란티카. 헝. 또 이러고 나오네. 열받게.
Whoa. Whoa.
똑같네요, 이거 one이랑.
Oh. Whoa.
야, 히사시보리.
Sora, Donald, Goofy.
응? 뭐야?
Well, hi there.
Forget how to swim already?
Kinda, I guess.
뭐야? 아,
Then you boys got to practice.
약간 자막이 밀렸나봐요.
You follow Flounder. He'll show you what to do.
Come on, Sora, you can do it.
수영하는 법 알아. 기억나. 또 똥개 훈련 시키려고 그때처럼? 하지만 사실은 기억이 안 나기 때문에 보겠습니다. 자, left stick으로 horizon, 그러니까 수직으로 움직일 수 있고요. 아닌가? 수평이냐? Vertical이 수직이죠? Horizon 수평으로 움직일 수 있고요. Vertical은 right stick으로 움직입니다. 달라졌네? 예전에는 버튼으로 위아래로였는데. 컨트롤 세팅에 따라 다른데 L2를 누르면은 hold N2 그리고 right stick으로 하면은 vertically로 움직입니다. 뭔 소리야? 저렇게 세팅도 할 수 있다는 것 같아. 왜냐하면은 오른쪽 스틱으로 시점 바꾸고 싶은 사람도 있으니까. 어쨌든 X 누르면은 빠르게 달릴 수 있고요. R1으로 targeting, 그리고 이응으로 dolphin kick. 오케이. 플란다한테 말 걸어보자. 이런 식으로 오른쪽 스틱으로 위아래, 이걸로 이렇게 좌우 dolphin kick, 빠르게 수영. 뭔 차이야 dolphin kick하고 빠르게 수영은? 모르겠다. 근데 조작이 적응하려면 좀 힘들겠는데? 좀 다르다. 적응하면은 더 쉬울 것 같긴 한데 one보다는 확실히 갓게임이에요. 그건 맞아. one보다는 확실히 잘 만들었어. 시점이 편하네. 시점 불편하다 이런 말 이 게임 하면서 한 번도 안 나왔잖아. 원래 저는 시점 조금만 불편해도 아니 시점 왜 이래? 아니 이거 시점이 아니 막 이 소리 오지게 나오는데 이 게임 하면서 한마디도 안 했죠? 그러면 문제 없다는 얘기입니다.
야, 그거야. 빠르게 배우는구만, 소라. 그럼요. 자, locking on doesn't seem to work. Get closer and target with X. 어쩌라고? Now then, 뭐라는 거야? What bring you three into the sea? Is something going on? 뭐 여기 왜 왔어? 뭐가 뭔 일이 있는겨? 얘기 같은데? 약간. But everything seems peaceful. 하지만 대체적으로 다 평화로워요, 선생님들. 아우, 모든 것이 fine하다. 아, 좋구만. 좋아, 좋아. 이거 자막 없어? 계열받네 갑자기. 해석하려니까. 있네요. 그나저나 너희들이 여기 왔다는 것도 사건이 있는 건가? 그렇지 뭐. 하지만 여긴 평화로운 것 같네. 아버지가 화낼 일이 없을 정도로 여기는 평화로워. 실은 콘서트가 있어. 여기서는 뮤지컬을 상연하지만. 그래? 너희들도 나오고 싶지 않아? 협력해줘. 어쩐지 아리얼의 상태가 좀 이상해. 너희들과 함께라면 연습할 때도 분명 괜찮아질 거니까. 아, 재밌겠다. 해볼까? 뮤지컬? 아, excellent. Excellent 맛있어. 그럼 지금 당장 기본을 가르쳐볼까? 어떻게 하면 되는데? 걱정할 필요 없어. 뮤지컬 하라고요? 뭐야? 뮤지컬 challenge. 아니, 대놓고 디즈니식 전개를 하려는 건가? X를 눌러서 song gauge를 채웁니다. 쭉 파란색 가다가 저기 노란색에서 멈추면 excellent고요. 주황색에서 멈추면 good이고요. 넘어가면은 bad인 것 같습니다. 아하, 오케이. 이해했습니다. 리듬에 맞춰 즐겁게 춤추는 게 가장 중요해. 크게 숨을 들이쉬고 어깨에 힘들 주고. 준비됐지? 시작한다.
안다 다시 부르는 거냐? 딴따라단딴 따라라단 딴. 아. 오잉 오잉. 개못하잖아. 하지만 거의 다 왔다고. 오케이, 그 다음 날도 차례야. 여긴 좋아 잘하잖아로 되어 있네요. 잘했으니까. 공략은 잘했나봐요. 소라 <laughs> 방금 전이랑 똑같이 하면 돼. 똑같이 하면 안 돼. 틀려야 돼. 똑같이 하면. 소라에게 지지 말라고. Excellent! 이렇게 하는 겁니다. 바로 그거야. 좋아, 다음은 구피 차례야. 다른 애들보다 잘할 수 있겠지? Good. <laughs> 아, 좋아, 잘하네. 이번에는 에리얼과 둘이서 댄스야. 훌륭하게 해버리라고. 커플 댄스다. 딴딴따단딴 따라라란따딴 따라딴 딴따라단딴딴. 뭐 개재미없잖아. 좋아, 잘하네. 댄스만 하는 게 아니야. 작은 도구를 사용하는 것도 잊어서는 안 돼. 작은 도구? 뭐야 이거. 뭐야, 못 눌렀어. 똑바로 좀 하라고. 하지만 클리어다. 왜 만든 걸까 이거는? 뭐 대충 이런 거야? 조금 불안한데. 좋아, 지금까지 차근차근 했던 것으로 뮤지컬에 나가볼까? 준비가 되면 말해줘. 아니, 왜 우리가 뮤지컬에 나가야 되는 거야? 좀 어려운데 솔직히 말하면? 말을 걸고 싶은데 야, 세바스찬 어딨냐? 개작아서 안 보였네. 기억해. 몸을 리듬에 맡기는 거라고. 여기 써있군요. 이건 에리얼이잖아. 자, 뮤지컬의 파트를 맡아볼래? 가보자. 어렵게 하겠어? 챕터 1 Swim This Way. 해보자. 응? 여기서는 안 보이는데요? 악보가? 선생님? 뭐야. 자, 뮤지컬 챌린지입니다.
일단은 자막은 여기서부터인 것 같고요. 자막 세팅 완료. 그냥 X만 누르면 되잖아 결국에. 오.
Swing this way, we'll dance and we'll play.
빠빠빠빠빠.
Very easy, come on and just take a chance and shake a fin. Let the music move you. You can do it.
Don't be shy, let the music inside.
잠깐만. 자막이랑 같이 해야 돼? 계열받는다. 자막.
See, you can do it.
아씨, 멀티태스킹 오지잖아.
Now it's very easy, come on and just take a chance and shake a fin.
Watch the stage now. How exciting!
집중 좀 하겠습니다.
See the sign, can you reach it in time? And tap, tap, tap.
Yeah, that's it, man.
호호.
Swing this way, we'll dance and we'll play. Now it's very easy, come on and just take a chance and shake a fin.
딴딴따라단딴 따라따라따라따라딴따따단.
And if you can't reach the target, use magic.
It's all the same if you've got steady aim, just zap, zap, zap.
넘겨버렸다.
There, you got the rhythm now.
Swing this way, we'll dance and we'll play.
춤추자 수영하자 누구라도 할 수 있어요.
Now it's very easy, come on and just take a chance and shake a fin.
즐거운 뮤지컬. 딴따라단딴 따라다딴따단따따단. 아우, 개재밌네.
It's not over yet. You can do it. Keep going.
아직 멀었다고?
Swing this way, we'll dance and we'll play. Now it's very easy, come on and just take a chance and shake a fin.
즐거운 뮤지컬.
Now, what about the bubbles?
딴따단딴딴. 거품 발견하면 어떡해.
Just a touch, 'cause it won't take too much to pop, pop, pop.
터쳐? 펑펑펑펑. 아, 머리 아파.
Ha ha! On to the next one!
Swing this way, we'll dance and we'll play. Now it's very easy, come on and just take a chance and shake a fin.
누구라도 할 수 있어요. 즐거운 뮤지컬.
Drum solo, here's the sign. Give him the cue.
Count him in so he'll know to begin to drum, drum, drum.
트럼 트럼 트럼.
Now the cues are up to you.
Swing this way, we'll dance and we'll play. Now it's very easy, come on and just take a chance and shake a fin.
아니, 노래가 다 똑같아요. 계열밖에. 아!
Here's your big moment. Make 'em cheer.
Don't dilly-dally, it's your big finale.
마무리 망할 것 같은데? 마무리가 중요하대.
You made quite a splash. That was fantastic.
나쁘지 않았지 그래도? 끝이 아니구나. 마무리라며.
Swim along, just join in the song. A musical for everyone to have a lot of finny fun.
에리얼 솔로네요. 따라딴따라란. 호우! 개쓸데없네 진짜. 왜 만든 거야?
Sora, you were amazing.
<laughs> 아, 왜 만든 거야 도대체. 아들 게임 2인가? 동심 겨냥한 건가? 뮤지컬이에요 이거?
트리톤이다.
Your Majesty, we have visitors.
King Triton.
안녕하세요.
I certainly hope there hasn't been a need to use that Keyblade of yours.
Nope, everything's fine.
아니에요.
Not a heartless in sight.
여기는 괜찮을 것 같네요. 깔끔하네. 노래만 부르네.
Your Majesty, our guests, they want to sing in the musical.
평화롭네. 평화로워. 아니야 이 새끼야.
Well, that sounds like a splendid idea.
아니야, 우리가 언제 그랬어. 야.
We may need your help after all. You see, I'm afraid Ariel's still infatuated with the human world. A busy rehearsal schedule might be just the thing she needs to stop thinking about life up on the surface.
그지 인어공주 그런 거 있지. 뮤지컬의 <laughs> 연습을 늘려주게. 더 빡세게 일해가지고 다시는 지상 생각하지 못하도록 일시켜.
Swim along, just join in the song, a musical for everyone to have a lot of fanny fun.
모두 함께해요. 즐거운 뮤지컬.
That's the voice I heard. I'm sure of it. Hello? Where are you hiding? I know you're the girl who saved me. Please, come out so I can thank you.
제발 아름다운 목소리를 나에게 들려줘. 여기서 노래 불렀는데 들린 거였어?
Ariel? That girl's acting strange again. Probably been flitting around on the surface. Oh, the Sea King's gonna have my claws for this.
눈 맞았어, 눈 맞았어.
Come on, we gotta keep rehearsing.
I'm sorry, but I don't feel like it.
일하자, 일. 뭔 소리야? 뮤지컬 해야지. 정신 차려.
No, Ariel!
무대가 중요한 거지, 에리얼.
I've got an idea, Sebastian.
뭐야?
You do?
I know how to cheer Ariel up.
뭔데?
Come on, follow me!
뭔데, 뭔데? 이쪽, 이쪽. 저걸 봐. 상어 나왔던 그 배 아니냐, 여기? 동상이다. 이것은 확실히 지상의 물건이로군. 태풍이 불었던 밤에 발견한 거야. 분명 배가 또 가라앉은 거야. 이걸 보면 에리얼이 좋아할 것 같아. 하지만 폐하가 알게 되신다면 어떻게 될런지. 지상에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좋아, 이걸 가져가자. 굳이 가져가야 돼? <laughs> 너무 무거운데? 안 될 것 같은데?
뭐야, 끝이야? 아, 동상을 움직이려면 magnet magic이 필요합니다. 아하. <laughs> 지금은 못하는 거네요? 아하. 어쨌든 그렇게 한 챕터 끝. 개꿀이고요. 자, 다음은 개꿀이네 진짜. 벌써 하나 깨버렸잖아. 오늘의 마지막 챕터가 될 것 같은데. 자, 나와서 포트 로얄에서 생긴 두 갈래 길이 있다. 그러네요. 이중 윗곳 브로큰 하이웨이부터 가자. 가죠. 아들 게임 하면서. 아, 이거 좀 볼까 참? Tiny ship. 그래. 없어. 없는데? 없는데 만들 수 있어? 뭔가 이거는 오리지널이라 내가 만드는 건가? 아, 내가 만드는 거구나. 안해, 씨. 왜 만들래? 안 만들 거야. 샘플이 있네? 호크아이. 개쓰레기잖아. 좋은 청사진 나오면 그냥 그걸로 하고 지금은 대충 애겨 갑시다. 어? 레벨 4는 뭔가 특수 능력이 붙어있는데? Ability가? 저 ability 뭔지 설명 안 해주냐? 뭔지 보면 안 될까? 능력? 열받게 하지 말고 보여주면 안 되냐? 이 녀석들아? 어? 아니, 능력을 보여달라고요. Ability 확인. Auto counter. Heal upgrade. 그래도 레벨 5로 갑니다. 아, 이거는 만드는 거잖아. 아이, 개쓸데없는 기능 많아요. 갑시다. <coughs> 아우, 아들 게임, 아우. 롤링, 알어. 아우. 빰빠라빰빰빰빠라빰빰빰빰빰빰빰빰빰 빠라빰빰빰빰빰 빠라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 빠라빰빰 따라따라딴 따딴 따딴 따따따딴 따따. 개노잼이네. 너무 노잼이잖아.
Ah! It's approaching from behind us!
뭔데 뭔데. 야, 연출은 또 잘했어. 근데 연출은 열심히 했어. 그거 인정. 타격감이 없는 게 문제 아닐까? 사실 타격감이 있었으면은 펑펑 터진다든가 미사일 맞을 때 뭔가 좀 있었으면은 좀 더 재밌지 않았을까? 허공 때리는 기분이라 좀 맞을 때도 맞는 것 같은 타격감이 좀 있고 그랬으면 아들 게임이 재미없는 이유를 알 것 같아. 색깔 다른 애들 잡으면은 parts가 나오네. 그럼 parts 일단 모아놓고 나중에 심심해하고 심심한데 할 거 없어가지고 미칠 것 같을 때 뭐 고민심 내 custom 하나 만들어 봅시다. 막 인생에 회의감 느끼고
Ah! Watch out!
제발 뭐라도 하고 싶은데 할 게 없을 때쯤엔 고민심 정도로 만들어 볼 수 있잖아요. 그때 해봅시다. 어우야 어우야, 적당히 해. 도도도동 도도도동. 타우 피한 거냐? 이게 맞는 건지 안 맞는 건지 모르겠어. 미사일은 왜 좌우로 퍼지는 거냐? 앞으로 쏘든가. 깼네요 그래도.
Piece of cake.
아우 너무 재밌었다. 아우 아우 최고였어. 와, 하이윈드 레벨 7이 나왔잖아. 와, 와, Invisible 레벨 1 blueprint 청사진이 나왔어요. 이야, Tiny limit upgrade.
대단한 게임이야. 아우, 주구장창 이 게임만 하고 싶네. 아우, 재밌어. 갑시다.